안녕하세요. 저기 박약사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사실 어, 저번에 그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이제 반도체와 전기 전선주가 지금 주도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적으로서는 오늘 정부에서 새로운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어, 공매도를 연기할 수 있다. 아, 뭐 그런 얘기를 한번 뉴스가 한번 나와가지고 오늘 상당한 그 주가에 좀 좋은 영향을 끼친 것 같은데요. 에, 하여튼 거두절미하고 제가 저번에 에, 말씀드렸던 그 와이씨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이 제가 이게 과거에 그 이게 그 게임주 차트인데요. 이 주가가 올라가려면 밑에서 이렇게 거래가 한번 터져야 돼요. 이게 주봉 차트입니다. 이 주봉 차트인데요. 요걸 딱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점프를 하는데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솟았죠. 이 주봉 거래량이 솟았는데 이게 거래량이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여기서 그러니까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이게 세 배, 네 배 정도의 거래량이 또 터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결국은 이십 배 정도 이렇게 주가가 올라버렸는데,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결국은 에, 지금 이 거래량이 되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예, 근데요, 이 지금 이 와이씨라고 하는 종목이 지금 이게 일봉입니다. 이게 일봉인데요. 여기 지금 거래량이 터지죠. 근데 에, 이 거래량이 지금 반도체 중에서 어, 반도체 종목 중에서 이 와이씨가 제일 지금 핫하게 움직거리고 있죠. 삼성전자의 지분이 뭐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가 넘, 넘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제이의 지금 한미반도체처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와이씨를 우리 대방동에 저번에 소개를 시켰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종가상으로 보면은 또 최고 거래량을 베끼면서 윗꼬리를 살짝 달았지만은 결국은 이 주가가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 거래량이 터져줘야 돼요. 거래량이 안 터지고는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는데, 제가 다시 한번 우리 대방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의미심장한 거래량이 이 주봉에서 한번 터졌다 이거예요. 그럼 다음 주는 뭐냐? 다음 주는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한 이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살짝 에, 뭐 쉬면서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쉬면서도. 근데 결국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가지고서는 에, 이 종가만 에, 만 사천 원만 깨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이, 이 주식은 한번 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갈지 안 갈지는 이제 이 매매상 두고 보면 알겠지만은 결국은 이렇게 대량 거래를 터쳤다고 하는 것은 일단 합격점입니다. 거래량에서. 근데 거래량이 없이는 주가가 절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거래량이 일단은 살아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살아 있는데 거래량이 다음 주에 죽으면 옆으로 횡보를 해야 돼요. 옆으로. 어, 이 옆으로 말하자면 옆으로 횡보만 한다면은 이 주식은 이만 원 이상도 갈 수 있고 삼만 원을 향해서 지금 제이의 한미반도체처럼 한번 에, 정말로 어, 올해 대박을 한번 칠 수 있는 하나의 종목이 되지 않겠느냐. 반도체가 지금 미국에서도 어, 나스닥 선물도 오르고 어, 반도체가 지금 폭등을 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다음 주도 우리가 무시를 못해요. 반도체는. 그래서 제가 이 와이씨가 지금 뜨고 있는데요. 제가 소개를 해 드렸는데 에, 많은 분들이 이 좀 매매를 해서 수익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어, 뭐 그건 그렇고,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제이의 와이씨라든가 제이의 한미반도체처럼 한번 기가 막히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다시 한번 어, 주말에 한번 연구를 해서 꼭 말씀해 보라니까 어, 기대를 한번 해 보시고 어, 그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잠시 마치고 다음 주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